북한인권협의회가 사기의 피해자가 된 탈북민을 위한 대정부 청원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인권협에 따르면 일부 탈북 난민들은 합법적으로 난민 신청이 가능한데도 난민 브로커에 속아 남한 국적을 숨기고 허위로 진술해 추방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이에 인권협이 정부에 이들의 딱한 사정을 알리고 특별 관용을 요청하는 겁니다. 인권협에 따르면 영주권과 난민지위 취소를 위해서는 해당 장관들이 회부와 신청을 하게 되는데 이들 사기 피해자에 대한 회부와 신청을 포기해달라는 청원입니다. 인권협이 추진하는 대정부 청원 대상에 해당하는 탈북민은 오는 목요일 22일까지 관련 서류를 준비해 인권협에 직접 접수해야 합니다.